자, 보시면 방정식 또는 함수에서 나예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미지수로 표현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케이스를 분류해야 된다. 자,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이렇게 한번 볼게요. 나예요. 홀롤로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이다. 이런 등식이 있어요. 괜찮습니까? 뭐가 있다고요? 지금 등식이 있는데 괜찮아? 지금 홀롤롤롤로 나예요. 차수를 보게 되면 일 차긴 일 차인데 맞아? x가 지금 한 번 곱해져 있으니 이때 일 차항의 계수가요. 홀롤로 문자로 표현되어 있다는 거야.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로 표현되어 있다고? 홀롤로 미지수로 표현되어 있다는 거지. 그러면 나는 뭐 해야 돼? 케이스 분류해야 된다는 거야. 얘를 우리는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할 수 없다는 거지. 어떻게? 나예요. A가 영이 아닐 때, 괜찮습니까? 일 차항의 계수 A가 영이 아닐 때는 얘는 몇 차 방정식이 맞아? 일 차 방정식이 맞아. 몇 차 방정식이 맞을 거라고? 일 차 방정식이 맞아. 그러니까 일 차 방정식의 근은 몇 개? 한 개. 오케이. 근은 한 개. 일 차 방정식이 맞다 이거야. 그런데 A가 홀롤롤롤로 영이라고 한다면 그때는 일 차 방정식이 아니죠. 나예요. 일 차 방정식이 아니야. 자, 그러면 A가 영이다 라고 한다면 그때 꼴은 어떻게 되는 거죠? 라고 물었을 때 영 곱하기 x 더하기 b는 영 이런 꼴이 돼버려. 괜찮습니까? A가 지금 뭐라고 한다면 영이라고 한다면 이쪽 부분이 A의 자리였는데 얘가 뭐가 된다고? 영이 돼버린다 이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얘는 몇 차 방정식이 아니라고? 일 차 방정식이 아니야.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홀롤롤로 나예요. 얘는 도대체 어떤 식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나예요, 나예요, 나예요. 자, 볼게요. B가 영일 수도 있고 또 B가 영이 아닐 수도 있을 거야. 괜찮습니까? 자, 한번 B가 영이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볼게. B가 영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런 꼴이 돼. 영 곱하기, 괜찮아요? 나예요. X. 그런 다음에 나 B도 뭐라고 지금 영인 상태야. B가 영인 상태면 플러스 영은 영. 이런 꼴이 돼버리거든. 괜찮습니까? A도 영이고 B도 영이었을 때 A도 영이고 B도 영이라고 한다면 이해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은 영 꼴이 돼. 괜찮아? 그러면 어? 봐봐. X 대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대입해도 항상 참이 되는 거 맞지? 그치? 내가 X 대신 일을 대입해도 이 등식은 참이 돼요. X 대신 이를 대입해도 등식은 참, X 대신 삼을 대입해도 이 등식은 항상 참이 돼요. 괜찮습니까? 그럼 얘는 결국 X에 대한 항등식이 돼. X에 대한 무슨 식이 된다고? 항등식이 되는 거야. 왜? 내가 x 대신 일을 대입해도 괜찮아요? 영 더하기 영은 영. X 대신 이를 대입해도 영 곱하기 이는 어차피 영이니까 영 더하기 영은 영. X 대신 삼을 대입해도 괜찮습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다 대입해도 항상 참인 거잖아. 이해? 그러니까 얘는 x에 대한 무슨 식이 된다고? 항등식이 된다는 거야. X에 대한 항등식이 된다라는 말은요. 괜찮습니까? 내가 x 대신 일을 대입하던 x 대신 이를 대입하던 x 대신 삼을 대입하던 이 세상에 어떤 숫자를 대입한다고 하더라도 괜찮습니까? 항상 등식이 참이 된다는 거지. 괜찮아요? 그래서 이때는 이때는 x 대신 일을 대입해도 이를 대입해도 삼을 대입해도 항상 참이니까 이해해? 이 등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은 도대체 몇 개야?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일도 참, 이도 참, 삼도 참. 이해해? 이 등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은 무수히 많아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홀롤롤로 등식을 참으로 만드는 x의 값이 무수히 많다. 이해해? 그래서 나예요. 해가 무수히 많은 사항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일을 대입해도 이를 대입해도 삼을 대입해도 항상 참일 테니까요. 괜찮아요? 자, 만약에 b가 영이 아니었다라고 생각해 본다면 괜찮습니까? 우리 한번 상상해 봅시다. B가 한 삼이었다라고 생각해 보고 b가 마이너스 오였다라고 한번 생각해 봐요. 괜찮아? 자, 어떤 경우 나는 지금 a가 영인 경우에 대해서 보고 있어요. a가 무슨 경우? 영인 경우에 대해서 보고 있다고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a가 지금 영인 경우에서 b가 영이 아닐 때를 보고 있는 거야. 그럼 어떤 꼴이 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a가 일단 영이니까 영 곱하기 x, b가 삼이었다라고 한다면 여기는 플러스 삼이 되고요. 자, 다시 영 곱하기 x, b가 마이너스 오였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오, 이런 꼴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는 영, 는 영 이렇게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은, 이 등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은 이 세상에 존재하나 안 존재하나? 존재하지 않죠. 왜 x 대신 일을 대입하던 이를 대입하든 삼을 대입하든 간에 이 연두색 부분은 항상 뭐가 되는 거고 영이 되는 거고, 영에다 삼을 더했는데 영. 말이 안 되는 거 맞지? 예. 나예요. X 대신 일을 대입하든 이를 대입하든 삼을 대입하든 연두색 부분은 항상 영. 영에서 빼기 오. 절대로 영이 될 수 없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 상황에는, 이 상황 속에서는 홀롤로 만족하는 x의 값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해가 없다의 사항이 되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이 사항을 홀롤로 해가 무수히 많다. 이 사항을 우리는 부정이라고 말하고, 나예요. 해가 없다. 이 사항을 뭐라고 말한다고? 불능이라고 말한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자, 보시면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로 표현되어 있다면, 미지수로 표현되어 있다면 괜찮습니까? 우리는 뭐를 합시다? 케이스를 분류해서 생각합시다. 케이스를 분류한다는 것, a가 영이 아닐 때, 괜찮습니까? a가 영이 아닐 때는 그때는 무슨 방정식이 된다고? 일 차 방정식이 된다는 거야. 괜찮아요? 나예요. a가 영일 때는, 예, 그때는 일 차 방정식은 아니라는 거지. a가 영이면서, 예, b가 영일 때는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은 영 꼴. 그럼 이때는 x 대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대입해도 항상 참. x에 대한 무슨 식? 항등식. 그러니까 x 대신 그 무수히 많은 값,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참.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이 사항을 뭐라고 말하고? 부정이라고 말하고. 나예요. 홀롤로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니다. 그럼 이런 꼴이 만들어질 텐데 이 등식을 참으로 만든 x의 값은 이 세상에 존재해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아요. 괜찮습니까? 홀롤로. 그래서 해가 없다. 이 사항을 무슨 사항? 불능의 사항이라고 이야기하겠다.